안녕하세요. 세상의 Key message 시작입니다. 테니스공, 동그라미, 그리고 숫자 삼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은 드롭박스의 씨이오인 드류 휴스턴의 key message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드류 휴스턴은 엠아이티를 졸업하고 공동 창업자인 아라시 페르도시와 함께 드롭박스를 창업한 사람인데요. 드롭박스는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현재 드롭박스는 오억 명의 유저들과 전 세계 지사의 직원 이천오백 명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드류 휴스턴은 이천십삼 년 MIT 졸업식 연단에 서서 스물두 살의 나로 돌아간다면 젊은 나에게 주고 싶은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테니스공, 동그라미, 그리고 숫자 삼만.
The tennis ball is about finding something that you can become obsessed with.
테니스 공은요, about finding something, 무언가를 찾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You can become obsessed with, obsessed with라고 하면요, 집착하다라는 뜻인데요. 집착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어, 강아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을 던져주면 끝까지 쫓아가서 낚아챕니다. 오직 공만을 바라보고 무섭게 추적하여 공을 낚아채고 말죠. 드류 휴스턴은 자신이 아는 가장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할 뿐 아니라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집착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테니스 공은 무엇인가요? 인생을 불태울 수 있는 정확한 목표물, 여러분만의 테니스 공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The circle refers to the idea that you're the average of the five people you spend the most time with.
The circle, 동그라미는요, refers to, 뭐뭐와 관련이 있다, 무엇을 나타내다라는 뜻인데요. 이 동그라미는요, refers to the idea, 하나의 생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the average of the five people, 다섯 명 중에 평균이라는 것입니다. You spend the most time with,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다섯 명 친구들 중에서요, 여러분이 평균이라는 것이죠. 즉 서클은요, 여러분 주변의 가까운 친구들, 지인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매우 우리 삶에서 중요하고요, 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주변에 올바른 사람들이 많다면 여러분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죠. 주변의 친구들, 지인들, 나에게 긍정적인 동그라미가 될 수 있도록 관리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드류 휴스턴은 스물네 살 때 우연히 한 웹사이트에서 인간이 평균 삼만 일을 산다는 글을 읽게 됩니다. 그 당시 그는 이미 구천 일을 살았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내가 뭘 한 거지? 그래서 그가 하는 조언은 매일매일을 소중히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You have to make every day counts. Count는요, 수를 센다는 의미보다는요, everyday counts라고 해서 하루하루를 소중히 의미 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류 휴스턴은 테니스공, 동그라미, 숫자 삼만을 제시하면서 결국 집착할 수 있는 그 무언가, 인생의 목표물을 찾을 때 중요한 포인트를 제시합니다. 정리하자면, What is your tennis ball? 여러분의 테니스 공은 무엇입니까? 몰두할 수 있는, 집착할 수 있는 테니스 공을 찾으세요. Do you have a social circle to help you to grow? 여러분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서클이 있습니까? 나의 잠재력을 끌어줄 수 있는 놀라운 사람들을 주변에 두십시오. Can you make your everyday meaningful? 당신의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고 있습니까? 삼만 일 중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The tennis ball is about finding something that you can become obsessed with. The circle refers to the idea that you're the average of the five people you spend the most time with. There are thirty thousand days in your life. So you have to make every day count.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Key message를 영어와 함께 배우면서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시간 작업 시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